여러분들 아이언돔은 이스라엘의 방어 체계예요. 적이 미사일을 발사를 해요. 휘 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감지를 해가 추적을 합니다. 추적을 하다가 어 이제 미사일이 떨어질 것 같다 할 때 요격 미사일을 발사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하늘에서 미리 미사일을 박살을 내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아이언돔이라고 하는데, 적 미사일을 이렇게 이제 제가 매도로 표현을 했어요. 요격 미사일은 매수라. 적 미사일을 요격 미사일이 방어하면 매수가 지켜지는 거고요. 적 미사일이 요격 미사일을 피해서 내려오면은 그거는 매도다. 그래서 아이언돔 위에는 매수고 아이언돔 아래는 매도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중요하잖아. 여기에서 여러분들 미사일을 여기서 쏴. 여기서 이렇게 쏜단 말이라. 이쪽 방향으로 쏘면 이 아이언돔이라 하는 거는요, 여기서 격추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격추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격추합니다. 여기서. 그러니까 내가 그어놨는 선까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격추를 한단 말이에요. 핵심이 적 미사일이 오면 여위에서 여위에서 여러분 쏘면 안 돼. 여위에서 쏘면 안 돼. 여위에서 쏠 게 아니고 여기 선 있는데 여기에서 격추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아이언돔에서. 그래서 제가 김프로가 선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잖아. 기다리란 말이야. 기다리면 온다고. 적 미사일이 오기도 전에 요격 미사일을 발사하면 못 맞춰요. 최대한 가까이 왔을 때 그렇게 이제 요격 미사일을 쏴야 된단 말이에요. 이거 보세요. 미사일이 이래 쏘, 쏘잖아. 쏠 때 여서, 여사 격추를 안 해. 여기서 한다. 여기서, 여기서. 여기서 한단 말이야. 여기서 격추를 한단 말이야. 여기서. 그거 보이잖아. 그죠? 왜 여기서 하느냐? 아이언돔은 미사일이 발사될 때는 요격하지 않습니다. 미사일 발사할 때는 요격 안 해. 미사일이 최대한 근처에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매매도 미사일 발사할 때 진입하지 말고 최대한 기다렸다. 내가 그건 선에서만 대응해야 돼. 그래야 요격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. 그래야 제대로 된 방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음봉으로 쭉 내려오잖아. 그러면 자, 음봉으로 내려온 게 뭐냐? 미사일이란 말이야. 미사일이 이런 게 내려와. 그러면은 내가 내가 선 그어놨는 데가 여기잖아. 여기 뭐다? 아이언돔이라. 아이언돔이 위에서 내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미사일이, 여러분들, 미사일이 여위에 있을 때 요격하면 안 돼. 미사일이 요 아이언돔 근처까지 왔을 때, 내 선까지 왔을 때, 요때 요격 미사일을 발사를 하란 말이에요. 아시겠죠? 핵심 포인트가 여러분들 요게 여기 요격 미사일 발사할 땐 여기라고. 그래서 자기가 꺼놨는 선이 맞든 아니든 간에 여기서만 대응하면 된다. 제대로 된 방어를 할 수 있다. 자, 안 그러면 요격 미사일만 낭비하게 돼요. 정작 미사일이 날라오면 요격 미사일이 없어서 방어를 할 수가 없다. 아니, 여 위에 말이라. 여러분들 지금 여 위에 있는데 미사일을 막 발사해. 그럼 야가 안 맞는단 말이라. 여 위에서는. 그러니까 차비 다 떨어지니까 어디 되네. 이제 미사일이 없어가 못 쏴. 그런 일을 여러분들 방지하기 위해서 나중에 되면 요격 미사일이 없어서 방어를 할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차비를 여러분들 아끼려고 하면 아이언돔 요소만 여러분들 발사를 해야 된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선에서만 대응하자.